이렇게 4만 킬로밖에 안 탄 이렇게 신차급 컨디션인 이 차량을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대한민국 SUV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더뉴 QM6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에다가 이 SUV인데도 불구하고 정숙성, 승차감에 아주 강점이 있는 가솔린 프리미에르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추가 옵션으로 이 편리하고 안전한 주행을 위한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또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테일게이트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잘 해놓은 차량 갖고 나왔고요. 이 차량은 2020년형 2019년 12월에 태어났고 아우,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46,000km, 1년에 10,000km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함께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이 검정색 바디로 보이잖아요. 현장에서 이제 빛을 받으면 아주 약간 붉은 빛이 나는 아메시스트 블랙이라는 그런 명칭을 쓰고 있는데 이 색깔은 이 QM6의 가장 상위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아주 고급 칼라예요. 칼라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제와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아주 번쩍번쩍합니다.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풀옵션 차량답게 아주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퓨어비전 LED 램프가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이 데이라이트와 이 안개등도 전부 다 LED죠. 이 안개등도 이 코너링 안개등이에요. 이 조향 방향에 따라서 불이 점등됐다 소등됐다 굉장히 불을 밝혀주는 좋은 기능이 있는 그런 안개등입니다. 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디자인도 되게 예쁘죠. 라디에이터 그릴 하단에 나는 프리미에르야 딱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량 곳곳에 저기 자부심을 나타내는 프리미어 배지가 곳곳에 있어요. 좋습니다. 이 범퍼 하단 부위에도 아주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고객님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연식도 짧고 키로수도 짧잖아요. 그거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님들. 자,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한 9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완전 A급. 키로수가 4만 정도 됐으면은 이제 신타이어로 한번 교체할 때쯤 됐잖아요. 이 차량 전 차주님이 다 네 짝 다 교체를 새 걸로 한 상태에서 저희한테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쪽에도 프리미에르 배지 딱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무슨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당연하겠지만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이 밑에 또 사이드 스텝을 또 해놓으셨어요. 부족한 거 없이 전 차주님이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차를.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더뉴 QM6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Ambient light가 또 은은하게 또 반겨주고 있죠. 아주 예쁩니다. 자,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거기 신차급이에요, 고객님들. 자, 풀옵션 차량답게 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또 빠질 수 없죠. 아우, 좋습니다. 여기 안쪽에도 보시면 이쪽에는 핸들 열선, 요거는 이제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차량 최고 이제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이에요. 이 차량에 들어가는 시트 중에 가장 고급 가죽이죠. 굉장히 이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은색 버튼, 마사지 기능이 있는 그 버튼이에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까지 아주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이 마감재 디테일이 되게 예쁘죠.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도 여기 잠깐 봐주실래요? 요쪽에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문콕 자국이 좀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고객님들 이 구입하러 오실 때 저희 왓차에서 요거는 AS 해드릴 거예요. 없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 외에는 아주 작은 거 하나 공지해드릴 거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칼라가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요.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신품이에요. 거의 90% 이상 남아있고요. 휠은 100점 만점에 98점. 전체적으로는 완전 A급인데 아주 자세히 보면 이게 살짝 어디 코너 돌다가 아주 살짝 긁히셨나 봐요. 나중에 많이 심해지시면 그때 이제 비용 얼마 안 하니까 복원하시면 됩니다. 자, 리어 썬팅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도 어우, 차 너무 깨끗해요, 고객님들.
자, 램프 모습도 뭐 크랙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 이 면발광이 굉장히 예쁘죠. 아, 좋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에도 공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고 이 범퍼 하단 부위의 디테일 한번 봐주세요. 이 뒤에서 보면 hip up이 돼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얼마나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추가 옵션이죠. 자, 전동 테일게이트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중형 SUV답게 굉장히 넉넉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 아, 신차입니다. 신차. 트렁크 사용을 한 번도 안 했나 봐요. 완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또 이렇게 SUV잖아요. 이렇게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6대4 비율로 또 폴딩이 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또 큰 짐을 실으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잖아요. 차박하실 때 꼭 필요한 요소죠. 밤 하늘의 별을 보면서 딱 이 캠핑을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도 열어보시면 이렇게 언더 트레이가 굉장히 깊고 이 전체가 다 언더 트레이예요. 잘 안 쓰는 짐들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내려오는 속도도 굉장히 좋고요. 좋습니다. 자, 쭉 볼게요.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따로 없고요. 자, 뒷타이어 90% 이상 남아있고, 휠이 이것도 프리미에르 전용 휠이에요. 19인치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고 이 투톤 알로이 휠이라 디자인도 되게 예뻐요. 뭐 좋은 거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 지금 바로 시공한 것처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외관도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 작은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되게 잘 보여요. 저도 이쪽 시선에서 보고 있고 고객님도 그쪽 반대쪽에서 그 각도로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공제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앞 타이어 한 90% 이상 남아 있고요. 이쪽도 휠이 약간 아쉽습니다. 이 조금만 멀리서 보면 완전 A급인데 이 가까이서 보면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좀 긁히셨어요. 코너 돌다가.
요런 정도의 사용감만 있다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아마 영상으로는 이 감동이 전해지지 않을 거예요. 칼라가 일단 너무 예쁘고요. 완전 무사고잖아요. 키로수도 4만 밖에 안 됐고 거의 이 휠에 약간의 아쉬운 점 빼고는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QM6 프리미에르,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가솔린 차량이고 이게 4만 밖에 안 됐잖아요. 엔진 소리가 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이렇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요. 전 차주님이 여자분이셨나 봐요. 이게 시트 포지션이 맨 위로 올라가 있네요. 저도 키가 작은데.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진 않는데 이 메모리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이제 탑재가 돼 있어요. 이 문을 열면 이 시트가 저절로 뒤로 빠지고 다시 이제 탑승하게 되면 그 전에 세팅되었던 그 자세로 저절로 다시 맞춰집니다. 그 기능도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일 먼저 클러스터가 이 QM6 제가 리뷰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QM6가 이 클러스터가 되게 예뻐요. 보시다시피 센터에는 이 컬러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직관성이 되게 좋고 너무 예쁩니다. 이게 또 ambient 칼라에 따라서 이 클러스터의 색깔도 계속 바뀌죠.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차는 이제 4만 밖에 안 됐잖아요.
이 전반적으로는 참 이게 깨끗한데 이거 분명히 전 차주님이 이 핸들 커버를 씌웠다가 벗기셨어요. 왜냐하면 이거 곳곳에 아주 약간의 좀 이렇게 또 쓸리는 흔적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주 간간히 보입니다. 그거를 제외하고는 완전 A급 상태예요. 좀 아쉽죠. 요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오디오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 있는데 오디오가 감춰져 있죠. 약간 열면 요 밑에 있습니다. 이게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해요. 요 차는 또 보스 프리미엄 또 돼 있잖아요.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 위에 버튼을 올리시면 볼륨이 올라가고요. 밑에 있는 버튼을 올리시면 이렇게 또 볼륨이 줄어드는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제 사운드 소리 들으셨나요? 이 현장에서 들으면 이 스피커도 지금 거의 새 거잖아요. 소리가 너무 예쁩니다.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넘어가 보시면 다른 등급에서는 이 S-Link 패키지 120만원짜리 이 추가 옵션을 해야지 들어가 있는 게 이 프리미에르는 이 기본입니다. 이 태블릿 PC를 세로로 세워놓은 듯한 이 사용 방법은 휴대폰하고 이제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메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메뉴에 보시면 다양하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해요. 이게 화면이 커서 직관성도 되게 좋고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3D 입체로 나와 있죠. 이런 거 봐도 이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자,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많은 또 이게 기능들이 있고요. 이 차량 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돼 있잖아요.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면 안전에 관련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안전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 여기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좋습니다. 저기 ambient light 들어가시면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세팅이 돼 있잖아요. 이게 기분에 따라서 칼라를 바꿔주시면 클러스터, ambient light, 이 모니터, 칼라가 전부 다 일체감 있게 바뀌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가지고 바꿀 수도 있지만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그 모드에 맞춰서 거기서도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굉장히 예쁘고 좋은 기능이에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거 말고도 자, 시트. 요 차량 또 안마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마사지 기능이 됩니다. 강약 조절부터 시작해서 마사지 세기, 속도 다 컨트롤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으면 바로 지금 켜졌어요. 제 등에서 지금 드르르륵 하고 안마가 되고 있거든요. 장거리 운행을 하실 때는 요거 켜놓고 운행하시게 되면 굉장히 피로도도 적고 너무 좋은 기능이에요. 이 아기자기하게 좋은 기능들이 되게 많죠. 이 밑으로도 보시면 센터 fascia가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공조기가 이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이유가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 한 번만 터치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모니터 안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죠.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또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이 화면이 커서 2분할로 나눠져 있고요. 이 밑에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죠. 이 카메라뿐만 아니라 이 위에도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도 눈으로 다 보면서 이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잘 못하시는 분들도 되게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도 보시면 높은 상향답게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조수석, 운전석 다 되어져 있고요. 연비 절감을 위한 에코 모드. 요거는 자동 주차 시스템이에요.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창이 뜨거든요. 그 상황에 맞게끔 저절로 조향을 해주면서 자동으로 주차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저는 불안해서 못 쓸 것 같기는 해요. 좋은 기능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SUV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USB 단자, 시가잭 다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자, 기어박스도 보시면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상태로 이제 보존 중이고, 이쪽에는 전자식 파킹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은 이쪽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밑으로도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 이 차량 이렇게 전 차주님이 스마트 키 두 개를 다 주셨어요. 이 중고차에서는 이게 흔하지 않습니다. 이 두 개가 다 있는 게. 자, 쭉 넘어가 보시면 우측 시트는 그냥 새 겁니다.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이 또 퀼팅 마감이 이 또 인테리어에 한몫하죠. 나는 굉장히 고급 성향이야, 고급 가죽이야, 그걸 딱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쭉 볼게요. 이 ambient light가 이 화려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이 실내 무드를 굉장히 좀 강조를 해주는 모습이에요. 좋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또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만 하시면 되고요. 또 위에 보시면 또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돼 있잖아요. 자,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부드럽습니다.
이 파노라마 썬루프는 이 모터의 힘이 약하거나 레일에 이물질이 끼면 이 버벅임이나 뭐 잡음 아니면 이렇게 닫히다 말고 튕기는 현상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보시다시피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라 개방감도 엄청나요. 조금 이따 제가 2열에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죠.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QM6 프리미에르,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2020년형에다가 이제 4만밖에 안 탔잖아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그리고 도어 포켓이 굉장히 깊고 크게 잘 돼 있어요. 우리가 이거 뭐 4인 가족, 3인 가족 이렇게 여행 다니실 때도 굉장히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주름도 하나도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좋죠. 당연히 이 나파 가죽이잖아요. 착좌감은 이거 말로밖에 지금 설명을 못 드려서 좀 많이 아쉬운데, 그냥 새 소파에다가 나파 가죽이잖아요. 너무 푹신푹신하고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자, 우리 고객님들 딱 구매하러 오시면 이 2열 시트 한번 앉아보세요. 그러면 느끼실 거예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좋습니다. 중형 SUV답게 이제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트를 뒤로 꽤 많이 빼놓은 상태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요. 키가 많이 크신 분들도 넉넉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헤드룸도 SUV니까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 너무 좋죠. 이 파노라마 썬루프는 솔직히 1열에서는 이거를 좀 못 느끼잖아요. 이 2열에서 보면 이 천장이 뻥 뚫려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디테일. 나는 프리미에르야. 아주 자부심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이죠. 좋습니다. 그리고 또 armrest를 또 이렇게 내려보시면 컵홀더와 함께 이쪽에 온 가족들 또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가 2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USB 단자가 이렇게 오른쪽 왼쪽 두 개 다 있으니까 장거리 여행 가실 때 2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량 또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QM6 프리미에르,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디자인도 예쁘고 칼라도 예쁘고 아주 풍부한 옵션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아주 좋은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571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4만 킬로밖에 안 탄 이렇게 신차급 컨디션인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070만 원, 2,070만 원에 이 좋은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천만 원 정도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이렇게 막 조회를 하시다 보면 이 더뉴 쏘렌토는 못 가고 이제 뭐 올뉴 쏘렌토라든가 좀 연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마음에 좀 안 드는 그런 가격대인데 2천만 원 정도에서 구입할 수 있는 최고 컨디션의 SUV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아주 후회하지 않는 합리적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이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